천구백칠 년 고종이 헤이그 밀사 사건으로 퇴위당한 직후 조선은 가느다란 숨을 겨우 붙들고 있었습니다. 바로 그때 나라의 명줄을 끄는 결정적 배신이 일어납니다. 그 주인공은 정미칠적 중 핵심 인물 이완용. 그는 일본 정부에 직접 밀서를 보냅니다. 내용은 간단했죠. 조선은 일본의 보호를 원하며 군대 해산도 원한다. 이 밀서는 일본의 정당한 병합 논리로 활용되었고 천구백칠 년 대한제국 군대 해산 의병 진압 일제 식민통치 준비 완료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로 이어졌습니다. 이 밀서를 본 일본 외무성은 환호했고 이토 히로부미는 이완용은 일본의 충직한 친구라며 치하했죠. 이 밀서는 현재까지도 이완용 밀서문건이라는 이름으로 일본 외무성 외교사료관에 보존되어 있습니다. 나라를 팔아넘긴 자, 그의 펜 한 자루가 수백 년 조선의 끝을 이끌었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